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어, 대명사 중에서도 인칭 대명사인데요. 자, 문제를 보시면 우리말에 맞도록 괄호 안에서 알맞는 단어를 고르세요. 자, 일 번에 나는 선생님이다. I죠. 음. 이 번은 우리는 가수들이다. We죠. 삼 번 너는 키가 크다. You죠. 사 번 우린, 우리는 행복하다. We죠. 자, 얼마나 쉽습니까? 자, 그런데 조금 우리가 자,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만약에 예, 나는 선생님이다 라고 해서 지금 현재 시제를 쓰고 있는데, 아, 요거를 우리가 어, 나는 선생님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때는요, 요렇게 be동사가 있을 때는 be동사 뒤에 이렇게 not을 집어넣어 주면 나는 선생님이 아니다, 부정문이 됩니다. I am not a teacher 이렇게 되죠. 만약에 어, 나는 선생님이었다, 과거 시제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어, 이 am을, 현재 am을 어, 그렇죠. was를 써서 음, I was a teacher 하게 되면 나는 과거에 선생님이었다. 요런 어, 과거 시제가 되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앞으로 미래에 선생님일 것이다, 선생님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요, 어, 미래 조동사 will을 쓰고요. 어, 진짜 동사, 본동사는 be동사 원형으로 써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I will be a teacher 이렇게 하면은 나는 미래에 앞으로 선생님이 선생님일 것이다, 혹은 될 것이다, 이렇게 아, 미래 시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그리고 어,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be동사를요, be동사를 be동사를 아, 주어 앞으로 이렇게 에, 내세우게 되면 음, 의문문이 됩니다. 다 의문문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Am I a teacher? Was I a teacher? Will I be a teacher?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 인칭대명사, 그렇죠. 인칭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을 때 아, 현재, 과거, 미래, 시제, 시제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 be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아, 부정문이 되고요. be동사를 주어 앞으로 이렇게 에, 내게 되면, 음, 위치시키게 되면 의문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그래서 예, 여러분들 한 문장을 이렇게 여러 가, 어, 여러 경우로 활용하는 것을 어, 여러분한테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또 앞으로도 좋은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